오늘은 아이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12가지 방법을 정리해봤습니다. 과거 치료사로서의 경험, 또 부모 상호작용 치료사로서의 경험과 놀이치료, 그리고 내 아이를 15년간 직접 내 아이를 기르면서의 노하우를 녹여서 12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엄마가 아이하고 놀아주는 그 5분 놀이 시간에 적용해도 되고요. 그리고 어떤 아이하고 친해지고 싶을 때, 그럴 때 이 방법을 쓰시면 좋습니다. 1번, 과도하게 다가가지 않습니다. 지나친 관심은 아이에게 부담을 줍니다. 아이는 어른이 갑자기 다가오면 경계하게 됩니다. 두 번째, 아이가 하는 것을 묵묵히 지켜봅니다. 아이를 천천히 바라보면서 아이의 관심사가 무엇인지 집중하여 파악합니다. 너무 뚫어지게 보거나 티나게 보지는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 말을 시키지 마세요. 세 번째, 이제 말을 시켜야 할 때는 가벼운 단답형으로 편하게 대답할 수 있는 말을 골라야 합니다. 아이의 반응이 바로 없어도 계속 묻지 않습니다. 아이가 쉽게 대답할 수 있는, 아이가 레고놀이를 갖고 있다면 레고놀이 부속 중에 신기한 게 있으면 이건 뭐지? 그러니까 아이가 꼭 대답하지 않아도 되고 또 그 자체로 그냥 나는 너의 놀이에 관심이 있다 정도로 표현하면 됩니다. 아이가 대답해주면 그것으로 또 끄덕끄덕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어색함을, 그러니까 네 번째, 어색함을 말로 메우려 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있어도 어색하지 않고 편안한 분위기가 되어야 진정한 아이와의 놀이가 시작됩니다. 내가 불편하면 아이도 불편합니다. 다섯 번째, 아이의 관심사가 바뀌는 때에는 바로 반응을 해줍니다. 근데 과하게 반응을 하는 것은 아니고 이건 뭐지? 그리고 나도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아이가 무언가를 하다가 다른 곳으로 옮겨갔을 때는 뭔가 아이가 호기심이 바뀐 거잖아요. 그럴 때 나도 신기해하면서 좀 관심을 가져보고 그리고 조금 다가갈 수 있어요. 그때 서서히 다가갑니다. 여섯 번째, 아이가 새로운 관심을 가지면서 놀이를 시작할 때 나도 아이의 행동과 비슷하게 따라해 봅니다. 먼저 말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아이가 이렇게 음식 썰기 놀이를 하고 있으면 나도 슬며시 가서 나도 다른 걸로 가지고 와서 꼭 아이가 쓰고 있는 거에 같이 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바닥에 놓고 이렇게 나는 너의 놀이에 관심이 있고 너의 놀이가 재밌어 보여. 나도 같이 참여하고 싶어. 그때 말을 많이 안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행동을 따라하는 거죠. 그리고 일곱 번째, 아이가 말을 시킬 때 미소로 잘 들어줍니다. 그리고 답을 해줍니다.
많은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가 묻는 것에만 대답을 해주세요. 그리고 아이가 계속 말하면 중간에 한 번씩 내가 너의 이야기를 귀 기울이고 있어. 그런 눈빛을 보내주시거나 끄덕끄덕 해주시거나 약간의 감탄의 말을 해봅니다. 여덟 번째, 계속 아이를 따라합니다. 아이가 어른의 그런 행동이나 말을 모방하듯이 우리도 아이의 그런 놀이나 작은 그런 표현들을 좀 따라해 봅니다. 이때 아이의 반응을 보면서 너무 과도하지는 않게 따라해 봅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자신의 행동을 따라하면 피식 웃거나 좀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약간 부끄러워하는 아이도 있고 또 모른 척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아이가 싫어하지 않으면 조금 더 아이의 행동을 따라해 봅니다. 아홉 번째, 어른인 내가 주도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르치는 것은 가장 안 좋은 방법입니다. 교육하는 거 절대 놀이에서 하지 마세요. 그리고 아이에게 배운다는 생각으로 나는 동생이다. 나는 학생이다. 지금 놀이 이 시간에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시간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아이가 내가 생각할 때 제대로 노는 방식이 아니더라도 절대 그것에 대해서 지적하면 안 됩니다. 10번째, 아이가 시도하는 작은 것에도 호응해 주시고 아이의 관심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11번째, 아이의 표정을 살피고 느껴보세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훈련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아요. 어른에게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어른들은 동심을 거의 잃어버렸잖아요. 아이와 같은 그런 설레임, 호기심, 그런 재미를 우리는 너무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이 부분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12번째 마지막인데요. 아이가 10번을 제안을 하면 그것이 두 가지 경우만 빼고요. 위험하거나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면 다 따라해 주세요. 다 호응해 주세요. 그리고 아이의 제안에 yes 해주세요. 그리고 어른의 제안을 하고 싶거든요. 막 중간에. 이게 습관이, 어른들의 습관이 그렇거든요. 그런데 아이가 10번의 제안을 했다면 그거를 충분히 놀아주시고 흡족해 할 때 그때 한 가지 정도만 해보세요. 그런데 절대 어른의 시각으로 제안하면 안 돼요. 예를 들면 공부하자든지 갑자기, 그리고 이렇게 치우는 거 해볼까? 그런 거 절대 안 돼요. 그건 놀이가 아니에요. 그거는 아이들이 원하는 제안도 아니고요. 지금 우리는 아이와 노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아이의 관심사를 관찰을 했잖아요. 계속. 제가 계속 강조한 게 관찰이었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좋아할 만한 것이 뭔지를 알거든요, 어른이. 그것을 제안하는 거예요. 그러면 90% 이상은 아이들이 오케이예요. 되게 즐거워하고요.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럼 아이의 마음을 일단 굉장히 많이 얻은 상태예요. 다음 이야기는 다음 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